안녕하세요. 매일 묵상. 오늘은 고린도전서 13장 1절부터 7절 말씀입니다. 이 본문은 사실 성경에서 가장 유명한 본문이기도 하죠. 사랑이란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말해주는 본문인데요. 사실 이 본문을 하나하나 아주 상세하게 짚으면 끝이 없을 겁니다. 저는 이 본문 가지고 열 몇 번 정도 설교를 한 적이 있어요. 근데 이제 오늘은 묵상을 위해서 좀 간단하게만 본문을 좀 설명해 드릴게요. 자, 배경이 있습니다. 배경이 더 중요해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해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에게 보이리라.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은 제일 좋은 길이 바로 사랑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은사를 가지고 삶을 살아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뭐 제가 청빙 예배 때 목회자들이 은사다, 선물이다 이렇게 얘기하긴 했지만 여러분들 모두가 교회에 주어진 선물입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은사예요. 교회를 위한 은사입니다. 근데 그 모든 일을 할 때 사랑이 없이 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보세요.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어도 사랑이 없을 수 있다는 거죠. 심지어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보세요. 그러니까 사랑이 없이 모든 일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심지어 이게 충격적인 건데요. 사랑이 없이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내 몸을 불사르게 희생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죠? 이러면 참 끔찍한 거죠. 보세요. 우리는 보통 그러니까 행동이 없으면 사랑이 없다라고 말하잖아요. 근데 행동이 있어도 사랑이 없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사랑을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사랑의 정의를 위해서 사도 바울은 사랑은 뭐뭐다 이렇게 정의하잖아요. 사랑은 어떻게 합니까? 뭐뭐다라는 정의도 하지만 뭐뭐 하지 않는다라는 정의도 합니다. 한번 내용 볼게요. 사랑은 오래 참습니다. 그러니까 사랑은 상대방을 막 이제 조종하려고 들거나 쉽게 자기의 뜻대로 바꾸려고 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사랑하는 사람에게 인내하죠. 사랑은 온유합니다. 예, 사랑은 분노하거나 상대를 통제하려고 들지 않죠. 질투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자랑하지 않습니다. 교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무례하게 행하지 않습니다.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보면 재밌는 게 뭐냐면 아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고 말해놓고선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라고 또 말해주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둘 다 이제 같은 의미예요. 사실은 유익을 구하지 않는 방식으로 상대의 유익을 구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나 자신을 희생하는 걸 내가 즐거워하잖아요. 그러면 내 유익을 구하지 않는 방식으로 내 유익을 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들을 위해서 사랑하고 희생하는 것을 자기 공로와 의로 삼지 않고 그것 자체를 즐거워하게 되면은 우리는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는다고 말할 수 있는 거죠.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딥니다. 그러니까 누군가 사랑하잖아요. 여러분들이 그 사람을 사랑하면은 계속해서 끝까지 인내하고 사랑합니다. 부부관계 가운데서 진짜 상대를 사랑하잖아요. 그러면은 상대를 끝까지 참고 인내하게 되는 거죠. 이게 사랑의 능력입니다. 예. 교회도 마찬가지고요. 모든 관계 가운데 사랑은요, 이런 식으로 행동합니다. 자, 내용 한번 적용해 볼게요. 첫 번째로는 이겁니다. 은사와 사랑입니다. 보세요. <clears throat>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삶의 헌신과 행동이 없는 사랑은 없죠. 하지만 삶의 헌신과 행동이 있다고 무조건 사랑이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제가 교회를 위해서 많은 걸 희생하더라도 교회에서 내 권력과 힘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많은 걸 희생할 수도 있어요. 그렇죠? 저는 그냥 사랑하는 것 자체를 즐겨야 합니다. 내가 사람들을 위해서 희생하는 것 자체를 즐거워야 진정한 사랑을 하게 되는 거죠. 이런 사랑은 우리 스스로 할 수 없어요. 하나님 없이는 진정한 사랑이 불가능합니다. 사랑은요, 행동으로 증명되는 게 아닙니다. 사랑은 사랑으로 증명됩니다. 그래서 많은 은사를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어도요, 사랑이 없으면 아무런 유익이 없어요. 그것은 식욕에 불과합니다. 보세요. 내가 저 사람 너무 좋아. 그러나 저 사람끼리 저 사람은 행복하게 잘 지내요. 그러면요, 그 사람을 소비하는 거지 그 사람을 사랑한다고 볼 수 없습니다. 사랑은요, 상대방의 못난 지점이 보여도 그 사람을 인내하면서 껴안아주는 거죠. 그렇죠? 이것은 단순히 지적인 이해로 알 수가 없어요. 이런 사랑은 여러분들 배운다고 깨닫는 게 아닙니다. 사랑의 ABC, 뭐 본문 주석을 철저하게 해가지고 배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사랑은요, 사람을 만남으로 배웁니다. 여러분 보세요. 사랑은요, 여러분들이 정말 사랑하는 어떤 사람을 인격적으로 만나잖아요. 그럼 그때 여러분들은 아, 이게 사랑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돼요. 예. 바울이 묘사하는 모든 부정 묘사들 있잖아요. 이 오래 참고 온유하며 교만하지 않고 무례히 행치 않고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고 진짜 여러분들을 성경적으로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잖아요. 그럼 오, 이 사람이 생각난다 이렇게 얘기하겠죠. 그렇죠? 자, 그러면서 두 번째 적용을 하겠습니다. 이 사랑이 가리키는 궁극적인 사람을 보게요. 아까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사랑은 지적으로 논리적으로 배울 수 있는 게 아니고 사랑하는 사람을 만날 때 내가 느낌으로 배운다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오래 참으셨죠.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그렇죠? 그분은 자신의 모든 적들을 멸망시킬 수 있었는데 십자가에 몸을 주셨죠. 그분은 온유하고 시기하지 않으셨으며 자랑하거나 잘못 썼네요. 자랑하거나 교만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람이 되도록 낮아지신 분이 신이 사람이 되셨는데 그분을 무례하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분이 자기의 유익을 구하셨다면 십자가로 가셨을까요? 그분이야말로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즉 소망하며 모든 것을 견디셨죠. 우리를 위해서 지금도 그분은 그 일을 하고 계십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만나야 사랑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 이해하게 되고 받아들이게 된다면, 그 사랑 안에 잠긴다면요, 여러분들은 사랑을 알게 됩니다. 제가 어제 청빙 예배할 때 목회자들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해 달라고 했어요. 하루라도 그리스도를 못 만나는 날이 없도록, 여러분 하루라도 사랑을 못 만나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여야 합니다.
데인 오틀런드라는 사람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토머스 구디는 그리스도는 살로 뒤덮인 사랑이셨다라고 말한다. 한번 상상해보라. 터미네이터에게서 살을 벗겨놓으면 기계가 나오겠죠? 터미네이터 아시죠? 네, 살을 딱 벗겨놓으면 기계가 나올 거예요. 그러나 그리스도에게서 살을 벗겨놓으면 사랑이 나올 겁니다. 동정심이 육신을 입고 세상에 돌아다니면 어떤 모습일까? 우리는 궁금해할 필요가 없죠. 예수님이죠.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우리에게는 스스로 누군가를 진정을 사랑할 힘이 없습니다. 사람들을 소비하려는 식욕이 아닌 사람들을 섬기고 희생하려는 사랑을 우리에게 달라고 기도합시다. 그리고 사랑이신 분을 우리가 보고 알게 해달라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알아가면서 사랑을 깨닫게 해달라고, 사랑할 힘을 달라고 같이 기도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우리에게 사랑을 보여주십시오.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을 보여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보면서 오래 참고 온유하고 사랑이신, 시기하지 아니하시고 질투하지도 않으시는, 모든 것을 바라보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견디고 모든 것을 소망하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을 보고 그 사랑 안에서 기뻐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하나님 오늘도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그 은혜 안에서 기쁜 하루 되세요.